네, 오늘은 창세기 21장 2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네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내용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랄 왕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 장관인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과 평화의 조약을 맺기 위해서죠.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 언약을 맺기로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앞서서 아비멜렉의 부하들이 자신의 우물을 뺏은 것에 대해서 항의를 하죠. 아비멜렉은 자신이 그 사실을 몰랐다 그러고 지금 처음 이제 듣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짐승을 놓고 이제 언약을 세웁니다. 서로 평화의 협정을 맺는 거죠. 근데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아비멜렉에게 줍니다. 그 이유는 바로 내가 이 우물을 판 사람이다. 즉 이 우물의 소유권이 나에게 있다라는 걸 당신이 이 암양 새끼 7마리를 받고 이제 증인이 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그렇게 합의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우물의 이름을 바로 이제 브엘세바 그렇게 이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이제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가고 이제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그리고 그 땅에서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아브라함이 여러 날을 지냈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은 끝나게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 22절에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이 평화협정, 평화의 조약을 맺는데 누가 찾아오는 건가요? 아비멜렉이 찾아온 겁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왔다는 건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왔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아비멜렉이 힘이 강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보다. 그 전에 우리가 말씀에서 봤지만 아비멜렉이 그의 아내 사라를 아내로 맞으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울까 봐 그에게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고 그냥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하고 아비멜렉에게 아내로 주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러한 전반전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을 보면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그 그랄 땅의 왕이며 또한 군대 장관이 있고 엄청난 힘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서로 우리 해하지 말자. 내가 너를 후대하는 것처럼 너도 나와 내 자식들에게 후대를 해라. 그렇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뭔가요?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22절 그 뒷부분을 계속해서 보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예. 이 아비멜렉의 눈에 보였던 거죠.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비멜렉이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지 섬기지 않는 사람인지는 뭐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에도 아브라함이 하는 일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다라는 게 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아비멜렉이 더 힘이 있고 권위가 있고 더 모든 것들이 풍부한 사람이었지만, 풍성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브라함을 두려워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길지 않은 짧은 말씀이지만 과연 두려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우리 그걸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랄 땅에 왕 그리고 군대가 있고 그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를 정말 순순히 내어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위치에 아브라함에 비하면 훨씬 더 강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지만 아비멜렉이 하나님의 사람인 아브라함을 두려워했다는 거죠. 세상적으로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진짜 두려운 사람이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의 눈에 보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를 두려워하고 우리에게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게 된다는 사실이죠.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평화 조약을 맺고 두 사람이 이제 흩어지게 됩니다. 각자 각자의 길을 가고 이제 이 마지막 절에 보면 그가 아브라함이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이 말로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죠. 베두인이라 그러죠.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그 양이나 염소나 이 낙타, 이 짐승을 이렇게 기르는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계절에 따라서 아니면 그 환경에 따라서 짐승들이, 가축들이 먹을 수 있는 풀을 찾아 이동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땅에 어떤 뿌리를 내리고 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떠도는 나그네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더군다나 그 땅에 이 광야와 같은 지역에서는 우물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가축들을 이끌고 풀이 있는 곳을 찾아 장막을 옮기고 또 그곳에 우물을 파서 그곳에서 우물을 얻게 되는 것. 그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우물을 팠었는데 그것을 아비멜렉의 부하들이 빼앗았던 사건들이 있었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당시에 그 일을 가지고 그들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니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평화의 조약을 맺자고 제안을 먼저 했죠. 바로 그 순간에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있었던 일을 알려주면서 이 우물을 내가 팠다는 증인이 당신이 되라 라고 계약을 맺게 되는 거죠. 그 땅의 왕이 증인이 됐으니 그 누구도 이제는 아브라함의 판 우물을 건드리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참 이걸 보면 이 아브라함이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낼 수 있었다. 이 말은 아무도 아브라함을 건드릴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판 우물도 건드리지 못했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비록 떠도는 나그네와 같은 사람이었지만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람들, 그 땅에 사는 최고 높은 사람들을 통해서 보호받게 하시고 약속을 얻게 하셔서 그가 그 땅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어느 곳에 있든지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힘 있는 사람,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 그리고 나보다 높은 곳에 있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 두려워하죠. 그러나 우리가 정작 두려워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비록 나그네와 같이 다른 사람의 땅에 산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보호받고 인정받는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이 아브라함에게는 이제 어느 곳에 살든지 그들로부터 보호를 받고 인정을 받고 물을 얻을 수 있고 평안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들이 태어나서 자신의 후손까지 이어지는 모든 상황이 완벽하고 평안한 그러한 것을 누리게 되는 아브라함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이러한 평안한 삶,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두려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두려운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사람들의 보호를 받고 인정을 받고 평안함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